십팔 화 미국 초과지준금, 국채금리, 달러 인덱스, 소매판매 증가율 비교. 첫 번째 그래프는 초과지준금과 연준 자산을 비교한 것이다. 연준 자산 확대는 초과지준금 확대로 이어진다. 두 번째 그래프는 초과지준금 변동과 십 년물 국채금리 변동을 비교한 것이다. 현재 연준이 행하는 자산 확대는 십 년물 국채금리가 상승할 것임을 가리킨다. 세 번째 그래프는 초과지준금 변동과 무역가중치 달러 인덱스를 비교한 것이다. 달러 인덱스는 마이너스 값이다. 보라색 부분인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초과지준금 변동과 무역가중치 달러 인덱스의 상관관계가 매우 높아졌다. 네 번째 그래프는 연준의 초과지준금과 그 변동액을 비교한 것이다. 이천십사 년 칠월은 이천십사 년 시월에 삼 차 양적 완화가 종료되기 전이며 양적 완화가 축소 진행되던 시기이다. 다섯 번째 그래프는 초과지준금과 초과지준금 변동과 달러 대비 유로화 가치를 비교한 것이다. 그래프 삼과 비슷한 흐름이다. 이 그래프에 따르면 현재 유로화 가치는 바닥에 근접했다. 그래프 육은 초과지준금 변동과 미국의 소매판매 증가율을 비교한 것이다. 연준의 자산 확대는 분명한 완화 조치이며 앞으로 미국의 소매판매 증가율이 반등할 것이다.